왜? 묻혔다고? 아, 어머, 왜 그러세요? 깨알개그님, 평생님도 팬클럽까지 감사하고, 눈 왜 이래? 깨알개그님! 짝눈? 그니까. 왜 짝눈이야? 저 다시 고칠게요. 됐다, 됐다. 오케이, 후추, 어? 후추는 입이 어떻게 생겼지? 나 후추 입 어떻게 생긴지 모르는데. 양띵님, 예, 말씀하세요. 듣고 싶은 리액션 있으시면, 양띵 귀여워. <laughs> 고맙습니다. 됐다. 고맙습니다. 후추는 저의 티셔츠로 들어갔습니다. <laughs> 후추는 저의 티셔츠로. <laughs> 뭐야. 아씨, 호미 살인마가 나 호미로 때렸어. 후추는 저의 티셔츠로 들어갔습니다. 이제 서넹이와 옴므가 남았죠? 예, 저 깨알개그님의 얼굴을, 예, 예쁘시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유엔이 감사합니다. 옴므는요, 파란색을 준비해서요. 동그랗게 해서 옴므는 좀 크게 해줄까? 옴므 좀 크게 해줄까? 옴므야, 내가 특별히 너 크게 해준다, 새끼야. 고마운 줄 알아, 임마! 얼굴 좀 크게 해주겠어. 많이 써줬다. 귀엽지 않아요? 팔도 굵네요. 응? 안 굵어. 거북왕 옴므씨, 귓대가리, 네모나게 붙일 준비를 해야 돼. 귓대가리에 귓대가리에 여기에 뭔가 있거든요? 제가 뭘 보고 만들고 있냐면 이걸 보고 만들고 있어요. 귀에 검정 색깔 뭐가 있어요. 됐어. <laughs> 자, 됐어. 그리고 눈을 해줘야 되는데 됐다. 길쭉하고 갈색 눈이네. 약간 여기 요거랑 요거 조금이랑 검정색 조금이랑 섞습니다. 섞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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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 곡괭이 귀엽죠? 편집본 언제 올라오냐고? 모르겠는데? 됐다. 거의 대부분 섞었다. 근데 이게 눈이야. 지금 보고 만들고 있는데 근데 왜 눈이 있다고 생겼지? 눈이 이렇게 생겼는데? 이거 붙이면 옴므 눈이 된대요. 옴므 눈이네? 붙이니까 옴므 눈이네. 응? 응? 이게 그림자가 져서 그래, 그림자가. 그림자가 져서 그렇거든요? 그림자가 져서 약간 이상하게 보이는데 붙여봐. 붙이면 돼. 그치. 오, 느낌 난다. 오, 됐다. 조금씩, 실력이 늘고 있는 것 같아. 네, 진짜 이런 쪽에 솜씨는 없는데, 이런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진짜 참, 신은 공평한 것 같아.
옴므. 옴므. 옴무다, 옴므. 요거 약간 비슷하지 않아요? 비슷해. 어? 비슷해. 와, 앙팡데스님 50개 감사합니다. 옴므는 일단 해놓고, 자, 뭐야. 파랑색이 조금밖에 없어서 몸은 못 만들어줄 것 같아. <laughs> 옴므는 내 가방 할래? <laughs> 어때? 내 가방으로 해줄게. 옴무야, 너는 내 가방이야. 넌 내 백이야. 몸을 만들어주고 싶은데 파란색이 너무 없어. 넌 <laughs> 내 백이야. 온백. 온백, 온백. 좋아. 온백이야, 온백. 이야, 간지난다. 포켓몬스터 가방. 온백이야, 온백. 어? 서넹이는 이 갈색깔에다가, 이 갈색깔이네? 이 삼성이랑 똑같은 색깔이구나. 여러분 선물도 고맙습니다. 서넹이는 일단 만들어줄게. 자, 내가 미소가 가방이 필요하대. 내가 미소가, 자, 미소가 가방이 필요하다니까? 이제 알았어요. 양띵님은 50개 이상이 아니면 닉네임을 말해주지 않습니다. 아닌데요? 기분에 따라 다른 건데. 어떨 땐 100개도 안 읽어요. 됐다. 서넹이는 좀 눈이 커요. 항상 눈 만들 때 눈이 삐꾸가 돼가지고 망하는데 익숙하죠? 예, 구산산이 한 개씩 감사합니다.
제가 지금 만들고 있어갖고 잘 못 보는 거예요. 아, 갑자기 치킨 먹고 싶다. 어제도 치킨 먹었는데 어제 구구데이여가지고 치킨 먹었거든요? 아, 근데 나 진짜 배고프다. 어떡하지? 배고파. 배고프다. 서넹이 눈. 눈이 항상 좀 병신 같네? <laughs> 눈이 또 조금, 응? 눈에 어쩔 수 없어. 심술난 서넹이, 심술난 서넹이. 흰색이랑 섞어서. 뭐하는 방송이나요? 보시다시피 잉여짓 하는 방송입니다. 아프리카엔 참 다양한 방송이 많죠? 볼거리가 참 많은 곳 같아요. 불닭볶음면 한 번 더, 아, 아니야. 나 아침 일찍, 헉, 나 지금 자도 몇 시간 못 잔다. 망했다. 어떡해. 여러분, 저 내일 멀리 나가야 되는데, 수원에 사시는 분, 저 좀 태워주세요. 우와! 아! 열혈 팬이죠? 우리 열혈 팬이시라고! 제가 좀 이따 라이브 하는 곡, 저희 열혈 팬 들어오면 꼭 해드리는 거 있거든요? 싫으시더라도 들으셔야 돼요. 서넹이 귀 색깔이 이 색깔이 아닌데? 아이씨, 어떡하지? 빨리 노래 불러드려야 되는데. 서넹아, 오늘만 귀 색깔 이거 해. 너 이제 귀 색깔 바뀌었어. 내가 빨리 노래를 불러야 돼가지고 어쩔 수 없어. 야, 미소야! 오른손이 이쪽이구나.
왼손 여자친구. 원래 오른손에다 여자친구를 달아줘야 되는데 왼손에 여자친구 달아줄게. 이거는 임마 여자친구이자 방패야, 방패. 서넹 방패. <laughs> 서넹 방패. 찐찌. 어? 찐찌요? 요. 야, 씨. 야, 옴므백 너무 무거워. 옴므백이 너무 무거워. 됐다. 됐다. <laughs> 이렇게, 어? 노래 불러드릴게요. 이건 진짜, 제가 부른 노래고요. 제가 열혈팬 들어올 때마다 라이브로 불러드립니다. Yo! 마이크 come on! Yo!
Yeah, 2011. 소닉 and 양띵 모두 다 같이. Are you ready? One, two, let's go.
움츠렸던 마음 너의 인해 사라졌어. 나의 마음 가득히 설레임이 느껴지니 baby.
힘들었던 날들 저기 멀리 사라졌어. 나의 마음 가득히 행복한 상상들 펼쳐지네.
지나온 시간은 생각만
힘들었던 시간
나와 함께 잡은 두 손을 놓지마.
이룰 수 없었던 꿈들
상상만 해왔던 일들을
너와 함께라면 난 이젠
이젠
해낼 수 있어 난.
내게 약속해줄게. 나와 함께 해줄래? 항상 곁에 있을게. 활짝 웃어 내 곁에. 내게 약속해줄게. 나와 함께 해줄래? 항상 곁에 있을게. 활짝 웃어 내 곁에. 지나온 시간은 생각만
힘들었던 시간
나와 함께 잡은 두 손을 놓지마.
이룰 수 없었던 꿈들
상상만 해왔던 일들을
너와 함께라면 난 이제
이제
해낼 수 있어 나.
조금 더 고개 들어봐.
좀 더 활짝 웃어봐. 나의 마음 보이잖아. 느껴봐. 이룰 수 없었던 꿈들,
상상만 해왔던 일들을
너와 함께라면 난 이제
이제
해낼 수 있어 나.
안 돼! 안 돼! <laughs> 안 돼! 왜 사람 200명밖에 안 나갔는데? 응? 안 돼. 아씨. 됐다. 호호. 됐어. 씨. 옴므 가방. 옴므 가방. 히히. 그리고 미소. 그리고 마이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옴므 가방이 뜯어져서요. 이제 잡는 게 마이크로 바뀌었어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옴므는 이제 바뀌었어요. 등가방이에요. 등가방. 옴므는 이제 등가방으로 바뀌었고요. 예. 옴므는 백팩이 됐어요. 백팩. <laughs> 백팩. 백팩이어서 잘 어울리죠? 이제 옴므 덕에 뒷모습을 보여줄 수 있게 됐어요. 옆모습. 미소도 앉을래? <laughs> 미소야, 앉아야지. 고개 들고.
됐다. 여러분, 양띵의 아이클레이 작품입니다. 씨. 이렇게 말리면 되죠, 이제? 이렇게 말리면 계속 앉아있는 거지? 서넹 가방 높이 들고. 됐어. 됐다. 감사합니다.